여러분 반갑습니다. 척척박사 홍박사입니다. 겨울에 집에서 가장 많이 쓰는 제품이 뭘까요? 바로 난방제품입니다. 난방제품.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이 친구 어떻게 쓰는 거냐, 전기료는 어떻냐 많이 말씀하시거든요. 오늘은 홍 박사가 겨울 난방제품을 우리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인데 깔끔하고 간략하게 짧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로 제일 많이 쓰는 히터 방식인데 PTC 방식이라는 게 있고 할로겐 방식, 세라믹이라는 것도 있고 근적외선 방식, 식당이나 다중이용시설물에서 쓰는 등유 종류, 기름 종류가 있는데 제일 먼저 우리 한번 PTC 한번 가볼까요? 지금 보고 있는 제품이 PTC 제품의 대표적인 제품입니다. 이 친구는 이제 위닉스 거고, 여름에 에어컨이 어떻습니까? 찬바람이 나오는 걸 에어컨이라 하잖아요. 그러면 겨울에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걸 PTC 방식이랍니다. 지금 소비 전력이 삼, 삼천 와트라 되어 있습니다. 삼천 와트인데 삼 킬로그램란 말이죠. 삼 킬로그램인데 삼 킬로그램는 정확하게 표준 사용 면적은 없어요. 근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판매를 할 때는 한 열 평 정도, 아홉 평에서 열 평이라는데 삼 킬로그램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잘 모를 수도 있는데 티비를 치면 대략적으로 오십오 인치 정도가 한 백이십 와트니까 어느 정도 나올지 알겠죠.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면 절전 모드 딱 뻥입니다. 뻥뻥! 절대로 피티씨는 절전이 될 수가 없다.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거는 기본적으로 천오백 와트 이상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홍 박사는 안 권하는데 사무실이나 산업용 전기를 쓸 때는 써도 무관할 것 같다. 일반 사무실에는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. 마 구독했나? 구독 한번 해줘. 두 번째는 근적외선 방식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할로겐 방식하고 비슷해요. 할로겐 방식하고 제일 비슷한데 근적외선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세라믹이나 뭐 일반적으로 이런 모델들은 전원을 켜고 나서 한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로딩 타임이라는 게 있어요. 발열이 되는 게. 근데 이 친구는 여러분들한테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켜는 순간 저희가 일 초 만에 열이 올라온다는데 열 올라오는 거 지금 보이십니까, 재훈씨?
네네.
예, 예. 열이 이렇게 바로, 바로 올라옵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적으로 열을 맞아도 뭐 괜찮다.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강으로 했을 때 천백 와트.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, 어, 삼, 삼 킬로그램 정도가 열 평이었으니까 천백 정도면 한 세네 평 정도? 그러니까 거실에서 내 앞에 주변 요 정도 따뜻하게 해주는 게 근적외선 방식이라 생각하시면 되고, 강으로 놓았을 때가 천백인 겁니다. 만약에 약으로나 약 정도로 해놨다면 오백오십 와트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, 전기료는 혹시나 궁금하시면 뭐 플레이스토어나 어플스토어에서 전기료 계산법 하면 바로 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전기료는 이야기를 따라하지 않겠습니다. 그러나 중요한 결정은 뭐? 일단은 전기료는 비쌉니다. 요 모델은 제가 하나 특이한 게 발견한 게 뭐냐면, 이 친구는 제가 아까 천백 와트라고 얘기를 드렸지 않습니까? 이 친구는 오백구십팔 와트라 돼 있는데, 오백구십팔 와트인데 금액이 생각보다 너무 비싸요. 그래서 왜 비쌌는가 생각해 보니까 특허받은 뭐 방열판 원리가 돼 있어가지고 평수는 거의 천 와트급 평수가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전기료는 오백구십팔 와트. 그래서 절전 기능이 잘 돼 있다 보니까 금액은 조금 더 높게 돼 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할로겐 방식 욕실에 이거 뭐 홈쇼핑 많이 보셨죠, 재훈씨?
네네.
이게 이제 홈쇼핑에서 가장 많이 쓰는 모델 중에 하나인데, 이 모델은 제가 개인적으로는 뭐 추천도 해드리고 이러는데, 뭐 일반 분들이 시청자분들이 구매했을 때는 벽에 뭐 타일 받기 이런 거는 조금 난이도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뭐 거치대가 있으면 좀 편하게 쓸 수가 있고, 어, 빛이 강하다 보니까 조금 눈이 좀 불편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다는 거, 요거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기름이 있고 가스가 있는데, 가스가 금액은 제가 보니까 제일 싼데 생각보다 그렇게 열 칼로리, 그러니까 뭐 온도 전도율은 조금 떨어진다. 기름이 세게는 짱입니다. 짱. 근데 기름이 단점이 뭘까요? 연소하고 나서, 연소 끝나고 나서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가정용보다는 업소용으로 지금 많이 쓰고 있다는 거. 그리고 요 마지막에 보이는 요 모델은 기름인데 뒤에 팬이 있어가지고 따뜻한 열기를 바깥까지 빼준다는 거. 요것만 아시면 올겨울 히터 뭐 얼추 다 설명해 드린 것 같은데, 요즘은 선풍기형이 예전에는 뭐 세라믹 할로겐이 오십 대 오십으로 하는데 거의 다 이제는 할로겐입니다. 할로겐은 말 그대로 빛으로 한다. 그래서 빨리 따뜻해진다. 세라믹은 요 코일로 감겨져 있다. 열이 올라오는 데까지 조금 더 시간이 걸린다. 그래서 할로겐을 많이 쓴다. 대신 할로겐의 단점은 눈부심 현상이 조금 있을 수는 있다. 요 부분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선풍기형들이 보통 강으로 했을 때가 한 팔백에서 구백, 그 다음에 양이나 뭐 중으로 했을 때는 한 오백에서 사백. 그러면 내 앞부분 정도 뭐 대표주는 기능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PTC. PTC 방식은 작아도 여기 보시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와트가 구백칠십, 구백칠십. 그러니까 PTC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데 전기료가 싸다고 말씀하는 분들인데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에어렉스나 뭐 신일 이런 데서 사십 평대, 오십 평대 교회에 놔두는 것도 많은데, 그거는 제가 일반 분들, 시청자분들 구매할 일이 잘 없을 것 같아 가지고 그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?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야 하잖아요. 자, 올겨울도 뭐 추위가 많이 온다는데 미리미리 준비하셔가지고 좀 더 따뜻한 겨울이 되길 바랍니다. 혹시나 홍박사 가져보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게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제발!